할렐루야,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묵상하실 내용은 아브라함의 부르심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영상은 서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부르심 그리고 그 외의 것은 다른 영상에서 또 나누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부르심과 그 뒷부분에 대한 얘기, 그리고 그의 조카 롯에 대한 얘기도 몇 차례 나누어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십팔 장 그리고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먼저 배경적인 부분을 살펴보면 아신 바와 같이 아브라함은 당시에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습니다. 현재 지도에서 보면 중동의 이라크 나시리아라는 도시 그 부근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데라와 그의 가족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이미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우상들은 마르둑, 난나, 엔릴, 우투와 같은 당시에 여러 우상들이 있었고 또 여러 이름들이 있었다는 것을 학자들이 밝혀냈습니다. 지도에서 살펴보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까지가 약 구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약 천 킬로미터가 가깝죠. 그 다음에 하란에서 가나안 땅까지가 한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직선 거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길을 따라서 어, 발달되지 않는 도로를 따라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길래 그 섬기던 우상을 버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약속의 땅까지 그 긴 여정을 순종하고 따라갈 수 있었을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찾아보니까 단순히 열 명, 스무 명 정도의 가족이 아니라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 보니까 소유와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십사 장 십사 절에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축을 돌보는 종들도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숫자를 합해보면 적어도 사백에서 오백 명 정도, 사백에서 오백 명 정도는 충분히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갈대 우르에서 떠났을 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다. 그냥 혼자 떠난 것도 아니고 열 명, 스무 명 떠난 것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규모의 가족과 종들, 가축들이 한꺼번에 이주했다는 걸 뜻합니다. 근데 이게 떠났다는 것이 단순히 어, 유목민으로서, 아니면 장사하기 위해서 떠났을까요? 아니면 그 우상을 만들어 파는 업이라서 떠났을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떠나갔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만은 성경 곳곳에 창세기 십이 장부터 십팔 장까지 곳곳에 하나님이 직접 인도해 가시는 흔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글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히브리어에서는 분명히 그 동사와 그 주체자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어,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느냐, 거기에 집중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십팔 장까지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또 언약을 맺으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 언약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만 구체적으로 그 만남의 순간에 대해서 어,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 가서 보니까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하기 직전의 마지막 설교 부분에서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라는 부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영광의 하나님이라는 부분과 또 그에게 보여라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영광의 하나님입니다. 영광이 무슨 뜻일까요? 사전에 찾아보니까 이 영광은 존귀, 권위, 위엄, 능력 이런 단어들로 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이런 것은 하나님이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할 때 이 영광은 본래 하나님 나라에 계신 하나님이 본성적으로 갖고 계신 것입니다. 이 땅에 혼돈하고 땅이 공허할 때 그러한 영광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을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우리에게 생기를 부어 넣어주시면서 그 영광의 일부분이 우리에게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듬어서 찾을 수 있는 그 본능적인 영적인 존재로 이 땅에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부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실 때 자신을 영광의 하나님으로 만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영광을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카보드라는 단어입니다. 영광 카보드라는 단어에 보니까 좀 더 정확하게 맹렬하다, 강하다, 풍부하다, 영화롭다 이러한 뜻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우리의 존재 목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피조물들끼리 비교하는 수준에서 우리의 영광을 혹은 우리의 존재 목적을 발견한다면 이 피조물들 그 이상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 피조물들과는 다른 그 이상의 영원한 것을 갈망하게 된 것입니다. 단순 우리가 오래 살고 싶다, 영원한 것을 추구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분명히 성경은 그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만들어졌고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안에 들어왔고, 또 오늘 본문 보니까 사도행전 칠 장 이 절 말씀에 영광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고 그 영광의 하나님 안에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존재 목적을 발견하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기존에 자기 자신이 섬기고 있었던 그 우상들과는 다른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우상들을 섬길 때는 발견하지 못한 자신의 인생의 가치, 존재 목적, 부르심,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났을 때에 바로 그때에 실존하신 하나님, 영적으로 교통하시는 하나님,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이 이성적으로 깨닫고 영으로 느끼고 실질적으로 교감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 피조물들끼리 비교하는 수준의 고 수준이 아니라 그 이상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갈망할 수 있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가치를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는 본질적으로 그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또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본질적으로 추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우상을 대하여서 성경 곳곳에 몇 가지로 이렇게 표현해 놓았는데 그 중에 시편 백십오 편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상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바로 이러한 구별되는 하나님과 우상이 아브라함은 비교가 되었을 것입니다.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우상, 마르둑, 난나, 엔릴, 우투, 그 당시에 갈대아 우르를 장악했던 그 우상들과는 완전히 다른 그러한 영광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그에게 보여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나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환상에, 환상으로 또는 꿈으로 또는 직접 현몽하셔서 말씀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을 만나 주신 그 하나님, 그에게 보여졌다. 과연 어떻게 보여졌을까? 라고 해서 단어를 찾아보니까 히브리어로 라아라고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이 라아라는 단어가 보다, 정탐하다, 주목하다, 나타내다 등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주목할 것은 이 라아라는 단어가 명사형으로 쓰일 때는 선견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지칭할 때 그는 선지자다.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기를 보여주실 때 라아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 단어에 포함된 뜻 안에 선견자라는 명사형으로 사용되는 뜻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계시하실 때 아브라함 너는 선지자야 라는 의미에서 자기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부르심을 받은 목적이 아 나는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구나 라고 느끼면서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성경에서 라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교훈에 동의는 하지만 예수님을 나의 왕이시요 유일한 구원자로서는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잘 분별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은 영광의 하나님에 대한 교훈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전적으로 자신의 삶을 들여 순종하는 영광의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주신 그 교훈만 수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내 주신 그 영광 안에서 자신의 존재 목적을 발견하고 기존에 발견할 수 없었던 자기 자신의 존재 목적과 부르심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지각하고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우상들 사이에서 살았던 그 삶하고 전혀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의 삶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과 또 십칠 장에 언약을 맺으시고 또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너와 네 자손은 하나님의 도를 행하고 의와 공도를 행하면서 살아야 한다. 이렇게 분명히 기록하셨습니다. 그것이 존재 목적이고 부르신 목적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도를 따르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자기 자신을 이렇게 살아야 하고 또 자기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할 스피커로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자기 자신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발견하게 된 것이죠. 저는 아브라함의 그 긴 여정을 묵상하면서 제 지난날 어, 배낭 성지순례 했던 그 여정들이 떠올랐습니다. 이스라엘, 이집트, 요르단, 터키 사 개국을 돌아다니면서 순간순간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이 마치 예비하셨던 것처럼 이미 예비되어 있던 그런 사람들, 장소들, 어떤 여건들, 그런 것들 만나면서 정말 하나님이 내 발걸음을 인도하시는구나 라는 부분을 많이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여정들을 인도해 주셔서 육 개월 동안 보고 왔던 그 모든 여정이 아직까지 제 마음속에 또 제 기억 속에 남아서 눈에 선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은혜들을 다시금 되새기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정직하심으로 하나님의 선한 사람들을 찾으셨고 또 하나님의 진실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셨고 마침내 하나님의 열심히 그 언약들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당신의 자녀들을 부르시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기꺼이 나타내 보이시면서 이미 기록된 이 말씀 안에서 얼마든지 찾고 깨닫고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들을 이미 허락해 놓으셨습니다. 어렵고 때로는 소망이 없고 절망이 우리를 짓누를 때 그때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영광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고 지금도 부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순탄하게 고난 가운데서도 그 영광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은혜들을 누리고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